바로 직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해외 사이트에서 직구를 해볼 텐데요. 우리가 직구하기 가장 편한 사이트는 아무래도 포털 사이트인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한번 이베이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검색하면은 주소가 나오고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뭐 블랙 프라이데이 때문에 이렇게 이벤트 하는 것들이 많이 보이시죠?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11월 28일이라고 우리 모두 알고 있는 그날이죠. 그날을 위해서 저희가 한번 구입을 해볼 텐데요. 자, 지금 뭐 이벤트로 이렇게 저렇게 많은 아이템들이 보이는데 이런 것들을 아이쇼핑 하듯이 살펴보셔도 좋고 우리가 사고 싶은 걸 검색할 수 있어야겠죠. 그때는 이제 아시죠? 사시고 싶은 아이템의 영문 이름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. 저는 열쇠고리 사고 싶어서 keychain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연관 검색어 많이 나오죠? cute keychain 뭐 이런 거, 귀여운 거, 가죽. 한번 이제 검색을 했는데요. 검색 결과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좀 남성 취향이에요, 지금. 여기 소스 보시면 베스트 매치, 즉 뭐 검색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은 그런 것 같고요. 자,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저는 lowest first, 이게 뭘까요? lowest니까 low겠죠? 즉 최저가 순으로. 이것도 보통은 경매로 진행이 되죠. 네. 이거 좀 귀여운데요. 이거 경매에 참여하고 싶을 정도로. 18시간 남았네요. 여기 숫자가 나오고 H가 나오면 hours에서 시간이 남은 겁니다. 뭐 베스트 매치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. 자, 좀 살펴보도록 해야겠죠. 저 좀 까탈스러운 여자라서 아무거나 마음에 들지 않아요. 네, 뭐, 한 2번을 볼게요. 여기 판매 수도 뜨는 경우가 있네요. 이거는 여기 10 bids라고 보이시죠? 이거는 10명이 경매에 참여한 겁니다. 이거는